아이, 반갑네. 좋아요랑 구독하기 좀 부탁한다네. 그럼 이만. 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수건입니다. 자, 오늘의 모드는요 바로 이 모드입니다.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이렇게 하나의 지구 속에 있는 것처럼, 마치 지구 한쪽을 보는 것처럼 굉장히 둥글둥글해진 마인크래프트. 저는 오랜만에 마인크래프트를 켰는데 갑자기 마인크래프트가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이렇게 바뀌어버렸습니다. 여러분들 한 번쯤은 이렇게 상상을 한번 해봤을 겁니다. 이렇게 둥글둥글한 마인크래프트의 세계를 여러분들, 이 둥글둥글한 마인크래프트 도대체 이게 어떻게 만들어진 걸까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의 모드는요 바로 렌더 360도 모드, 이름하여 VR 체험을 간접적으로 체험시켜주는 아주 신비신비한, 모든 것을 다 360도로 다 보여줄 수 있는, 모든 화면을 다 이렇게 둘러볼 때마다 모든 것을 다 VR처럼 이렇게 체험할 수 있는 아주 신비신비한 VR 간접 체험 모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한번 이 VR 간접 체험 모드 이름하여 렌더 360도 모드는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 가지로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는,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해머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여기서 틀이 생기는데요. 마치 여러분들 액자를 보시는 것처럼, 액자 속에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 이렇게 있는 것과 동시에, 그리고 이건 좀 약간의 좀 타원거리라고 할까요? 여러분들 좀 타원적으로 그렇게 좀 둥글둥글하게 그렇게 되어 있는 설정에 이런 것도 있고 여러분들, 그리고 큐빅 이름하여 여러분들 여섯 각으로 여러분들 보이시는데, 여러분들 지금 제가 보이시는 거는 여러분들 지금 모든 여러 방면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늘을 보고 있고 옆을 보고 있고 위를 보고 있고 아래를 보고 있고 그리고 모든 방면에 다 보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게 뭔 말인지 이해가 안 된다. 이게 도대체 뭘 의미하는 거냐? 도저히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꺼번에 제가 이해를 시켜드릴 건데요. 이렇게 다방면에 이렇게 creeper를 놓으면요, 다방면에 creeper를 다 볼 수 있습니다. 아니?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다방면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여러 가지 방면으로 여기 creeper가 어디 있는지 여러 가지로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큐빅 모양, 여러분 이름하여 주사위 모양으로 이렇게 여러 방면으로 이렇게 한꺼번에 볼 수 있는 방법도 있고 여러분들, 그리고 이거는 좀 울룩불룩한 한라산 모양으로 만들 수 있는 한라산 방법도 있는데, 여러분들 이건 솔직히 말해서 이건 뭐냐, 좀 멀미를 좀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좀, 좀 이렇게, 아래를 보면 이게 네모난 마인크래프트 세계 같기도 하고, 위를 보면 이게 우리 집에 언제 언덕이 생겼나? 이게 어디 보자. 여기가 끝이 없는 이렇게 좀 원근감을 좀 주는 그런 방식의 방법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렇게밖에 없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심플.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자기 방향대로 이렇게 설정을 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가까이서 모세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아주 가까이 하면 여러분들 안 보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 360으로 하면 굉장히 멀리 있는 것도 이렇게 다 보입니다, 여러분들. 방금 이렇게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우 우와 우와 이렇게 여러분들 여러 방면으로 이렇게 설정을 할 수도 있고, 여러분들 이렇게 끌 수도 있습니다. 끌 수도 있고, 여러분들 이렇게 퀄리티를 이렇게 60으로 설정을 할 수도 있고, 여러분들 이거 오른쪽에 있는 게 퀄리티고, 여러분들 이게 볼 수 있는 방면을 설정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720도로 가면은 여러분들 두 개로 우와. 그렇다면 1800도로 한번 해볼게요. 우와. 안녕하세요. 5명의 이수건입니다. 우와. 그렇다면 3600으로 해볼게요. 그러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10명의 이수건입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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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그렇다면 36,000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100명의 이수건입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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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그러면은 36만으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1000명의 이수건인데 결국 너무 많아서 평면이 돼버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많이 하면 여러분들 너무 과도하게 하면은 너무 너무 과도하게 하면은 결국에는 너무 촘촘한 나머지 위에는 하늘색, 아래는 녹색이 돼버립니다 여러분들. 아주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laughs> 이렇게 되면은 아무것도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적당히 적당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이 렌더 360도를 이용하면 여러분들 이렇게 가까이서도 볼 수 있고, 여러분들 이렇게 가까이 한 상태에서도 여러분들 이렇게 자유롭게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자유롭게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 이거 퀄리티가 도대체 뭔지 모르겠다. 퀄리티가 올려봤자 이거 뭐 솔직히 쓸모없는 거 아니냐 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퀄리티를 줄이면은 어떻게 되느냐? 아주 큰일 납니다. 이렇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8비트 이수건입니다. 오늘은 8비트 마인크래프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
정말 재미있겠네요. 하하하. 하하, 여기 선애기 별꽃이 있어요. 하하. 여기 눈앞에 creeper가 있군요. 하하하. 안녕 creeper. 이렇게 여러분들 <laughs> 굉장히 굉장히 퀄리티를 줄이면 여러분들 마치 과거에 봤던 여러분들 엄청 엄청 옛날에 봤던 필름 카메라처럼 여러분들 굉장히 퀄리티가 낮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로 퀄리티를 낮춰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좀 화질 구지게 <laughs> 그렇게 하고 싶다는 여러분들 이걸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좋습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또 다른 것이 있는데요. 이렇게 두 가지를 해놓고 뭐 이렇게 render GUI, 이렇게 Resize GUI, 즉 이게 뭐냐면 이걸 설정하는 순간 인벤토리 또한 현실적으로 바꿀 수 있다 라는 건데요. 이렇게 인벤토리를 이렇게 현실적이게 정말 불편하죠. 그러니 끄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이렇게 하고 드로우 서클, 즉 이렇게 하면은 그리는 것 또한 이렇게 원이 생긴다. 여기 보이십니까 여러분? 초점이 생겼죠? 동그라미. 이 초점에 동그라미 생기게 하는 것도 있고 여러분들. 그리고 Stabilize, 야, 즉 이게 뭐냐면 두 개의 언덕으로 볼 수 있고, 두 개의 화면을 볼 수 있구나. 이렇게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오오오오오 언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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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덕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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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덕을 넘어가는 거임. 이렇게 여러분들 굉장히 신비신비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이요, 이거 정말 놀라운 거임. 그리고 이 피치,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아무리 주변을 둘러봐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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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을 둘러봐도, 즉 여기 creeper가 있다. 즉 creeper를 화면에 돌려도 계속 creeper가 안에 있는 겁니다. 이렇게 계속 계속 화면을 돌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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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eeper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한 화면으로 고정시킬 수 있는 방법도 있고 여러분들. 그리고 PCIs, 이게 솔직히 이게 제일 가장 신기합니다 여러분들. 누차 말하자면 이렇게 여러분들 한 번쯤은 여러분들 이렇게 지구 모양의 그 둥근 크래프트를 한번 이용해보고 싶을 건데 여러분들 이렇게 둥근 크래프트를 이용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신비합니까 여러분들. 이 모드 이 모드를 사용한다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마치 지구를 보는 것처럼 굉장히 신비신비하게, 굉장히 놀랍게, 굉장히 아름답게 이 둥근 크래프트를 이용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재미있게 보셨다면 여러분들 좋아요랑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할 거예요. 여러분들 이 모드를 갖고 싶다면 영상 설명란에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여기까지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좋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영상, 영상, 이 영상, 영상이, 이 영상 진짜로 재미있는데 이 영상이 진짜로 재밌다고.
구락하네.
이거를 한박벌가 재미있네.
한번 볼까?